정신 좀 차리고 살아. 알았어?
불꽃 싸대기 패키지를 선물하고 떠납니다. 여기 한 남자가 아내를 폭행하는데 그 이유가
내가 한 판만 더 하면 본전 찾아준다고. 당장 돈 내놔.
도박으로 돈을 날리고 아내에게 돈을 요구하는 것이었죠.
여보, 정신 차려요. 우리 이제 돈 없어요. 이러다간 다 죽는다고요.
인연이 맞으면 돈이 나오려나? 오늘 너 먼저 죽여주겠어.
도박에 미쳐 이성을 잃은 남편이었죠. 그때 누군가 집에 찾아오고 아내의 오빠가 찾아옵니다.
형님, 형님이 이 시간에 어떻게?
오랜만에 보려고 반찬 해고 왔지?
그렇게 동생을 만나는데
오빠 왔어?
형님 여기 앉으세요.
그렇게 인사를 나누려는데
예나야, 형님 물 한 잔 갖다 드리죠.
그렇게 여동생이 물을 떠오는데 여동생의 행색을 보고 이상함을 느낀 오빠는 눈치를 보는 아내.
예나 너 어디 다쳤어?
남자는 사인을 날리지만 오빠는 동생의 상처를 유심히 보더니
네가 설마 내 동생 때렸냐?
가정폭력을 의심하지만
아이고 형님 농담도. 제가 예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시면서 예나가 혼자 넘어졌어요.
말도 안 되는 변명에
넘어져? 어떻게 넘어지면 이런 상처가 나냐?
선빵을 날리는데 정신 못 차린 남자를 또 후드려 팹니다.
이게 날 때려?
내가 감히 내 동생을 때려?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? 우리 부모님도 손찌검에서 키운 적 없는 동생인데 게다가 임신까지 한 지 와이프를 때려? 네가 사람 새끼냐?
형님 그만 때려요.
너도 맞으니 아픈가 보지? 네가 최근에 도박에 빠져서 혼자 망하는 건 상관없는데 그런 너라도 살려보려고 옆에서 매일 밥해주고 빨래해준 내 동생을 네가 감히? 아무리 네가 능력이 있다고 해도 가정폭력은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거야. 내 동생이 착해서 그렇지. 너 같은 놈들은 유튜브에 올라가면 인생 바로 매장되는 거야, 알아?
시원하게 뺨을 마사지하는 그때 한 남자가 등장하고
사장님, 주문하셨던 음식 들고 왔습니다.
동생, 임신했을 땐 네 몸도 잘 챙겨야 해. 밥도 잘 먹고. 이거 따뜻할 때 조금 먹어.
그렇게 평소 제대로 챙겨 먹지 못한 동생은 한 그릇을 뚝딱 해버리는데
이제 가져가.
네, 사장님.
성공한 오빠를 둔 여자.
도박에 빠져서 망가지려면 혼자 망가져. 착한 내 동생까지 너한테 맡겨서 인생 망치게 둘 순 없으니까. 지금 당연하다고 하는 것들이 없어져 봐야 그때 가서야 소중한 걸 느낄 거야. 하지만 그땐 늦겠지.
세상 억울한 표정.
가자. 임신했을 때는 몸조리도 잘해야 하고 심신안정이 중요해.
그렇게 동생을 데리고 나가려는데
아참, 이 집 매물로 나와 있길래 내가 샀어. 하루 시간 줄 테니 짐 싸들고 나가도록 해.
도박에 빠져 임신한 아내를 때리는 남편을 응징한 오빠의 행동이 어떠셨나요? 오빠의 참교육 행동이 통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